네, 요즘엔 술자리에서 중화요리를 먹으며 고량주를 곁들이는 경우도 꽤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 고량주는 도수가 높은 편이지만 뒷맛이 깔끔하고 또 다음날 숙취가 적기 때문에 마니아층이 매우 두텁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많이들 드시는 고량주, 얼마나 알고 드시나요? 네, 본격적으로 고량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같은 백주라도 술을 제조하는 방식에 따라 종류가 나뉘어진다는 이야기를 먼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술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주정에 물과 향료를 첨가해서 희석시켜 만드는 희석주, 그리고 곡물을 발효시켜 만드는 양식주가 있습니다. 이 양식주는 만들기가 까다롭고 또 원가가 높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좋은 술이라고 하는 것들이 여기에 포함되죠. 가격도 대부분 비싼 편이고요. 물론 양식주도 일부만 양식인 것, 100% 양식인 것 등 그 종류와 품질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희석주라도 취하기만 하면 되지 뭐가 문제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이 희석주에 들어있는 주정에 첨가된 퓨젤유라는 성분이 문제입니다. 이 퓨젤유라는 성분이요, 우리 몸 안에 들어가면 분해가 잘 되지 않아서 소위 숙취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죠. 이 퓨젤유의 함량이 높을수록 술을 마신 후에 머리가 아프고 혹은 입이 마르게 되는 증상이 나타나고요. 그래서 이 퓨젤유 함량이 적거나 없는 소위 좋은 술을 마시면 다음날 속이 편하다고 하죠. 자, 그럼 다시 중국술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현재 중국에서 한국에 들어오는 백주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연태고량주라는 이름의 술입니다. 이 연태라는 이름은 지역 이름이라서 상표 등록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러 한국 수입상들이 연태고량주라는 이름을 붙여서 다양한 종류의 고량주를 국내에 유통하고 있습니다. 이 연태고량주는요, 앞에서 설명한 기준에 따르면 모두 희석주예요. 희석주라고 해도 뛰어난 품질의 술은 수수를 원료로 쓰고 불필요한 성분은 제거하는 과정을 전문적으로 진행합니다. 또 이 건강에 좋지 않은 퓨젤유라는 성분을 최대한 낮추는 처리를 하고 있어서 문제될 것이 없지만, 문제는 현재 국내에 들어와 있는 중국술 대부분이 이 수입 의무 규정을 무시하고요, 라벨에 제대로 된 성분 표시조차 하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이 병 모양도 거의 비슷하고 모두 다 연태라는 이름을 공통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한 업체에서 수입 판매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현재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연태고량주는 거의 10여 가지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공장에서 생산된 연태고량주가 여기저기 수입되어서 요새 한창 유행이죠. 마라탕집이나 양꼬치집 요런 데 유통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 곳에서 생산하는 게 뭐가 어때서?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 10여 종이 넘는 연태고량주는요, 식당 납품가도 다 다르고 소비자 가격도 아주 저렴한 것부터 고가인 것까지 천차만별입니다. 저품질 연태고량주 중에는 250ml 원가에 약 4,500원밖에 하지 않는 것들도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원가에서 병 가격의 비중이 더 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 식당 운영주 입장에서는 병 모양과 이름이 다 동일하니까 같은 술이라고 생각하기가 쉽고요. 그 경우에 마진이 더 많이 남는 제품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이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문제는요, 현재 국내에 들어와 있는 중국술 대부분이 수입 의무 규정을 무시한 채 라벨에 제대로 된 성분 표기조차 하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 곡식을 순수하게 발효시켜 만든 순곡주는요, 발효 과정에서 특유의 은은한 향이 발생하는데요. 주정을 희석시켜서 만든 희석주는 이런 자체 발효 향을 낼 수 없기 때문에 이를 감추기 위해서 산 에스테르라는 인공향을 첨가하게 됩니다. 이 소비자는 향료 때문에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인지 구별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술을 마시게 될 경우에는 꼭 성분 분석표를 확인하고 먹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식용주정이라는 네 글자가 들어가면 이건 희석주이니까요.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중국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는 고량주인 연태고량주는 종류도 너무 많고 또 라벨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제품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대만에서 생산된 고량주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자, 이게 바로 대만 금문도 타이따오 고량주입니다. 중국과 달리 대만은 음료에 인공향을 첨가하는 게 불법입니다. 따라서 대만에서 생산되는 고량주는 인공향이 첨가된 제품이 없습니다. 이 대만 금문도 타이따오 고량주는요, 수수 90%, 밀 10%로만 구성된 순곡 100% 발효 고량주입니다.
이 예로부터 대만 금문도는요, 고량으로 불리는 수수가 특산품인 지역이에요. 이 금문도는 산업 공장이 허가되지 않아서 오염되지 않은 공기 중에 각종 인체에 유익한 미생물이 풍부합니다. 따라서 이 금문도만의 특수한 수수의 향기를 지닌 질 좋은 수수 원료로 만들어진 금문도 특산 고량주가 생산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대만 금문도 대도 고량주를 유통 판매하는 유니온 매트리얼 코리아로 함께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장한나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물과 향료를 첨가하지 않은 순곡 발효주로 주목받고 있죠. 대만 금문도 대도 고량주를 소개하기 위해서 유니온 매트리얼 코리아 회사를 찾아왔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그 좋은 고량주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그 이사님 모시고 좀 들어볼 텐데요. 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만 금문도 타이타오 고량주를 독점 수입하고 있는 유니온 머티리얼 코리아의 맹정권 이사입니다.
네, 지금 판매하고 계시는 이 순곡 발효주가 기존에 이제 인공향이나 화학 제품들이 첨가되지 않은 대만 금문도 대도 고량주가 어떤 차별성이나 경쟁력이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대만 금문도 대도 고량주는 지금 말씀해 주신 그 연태 고량주와는 틀리게 연태 고량주는 희석주라고 하면 저희는 청양 발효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100% 수수 순곡주입니다. 금문도는 예로부터 수수가 굉장히 잘 자라고 천연 암반수를 기본으로 해서 만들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아주 좋은 재료를 쓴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또 제조 과정이 다른 전통주와 마찬가지로 80여일 동안 세 번의 발효와 증류를 거쳐서 순수한 순곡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만 금문도 대도 고량주는 38도부터 58도까지 뽑아낼 수 있는 저희만의 독특한 발효 증류 기법으로 100년 이상의 전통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순곡주 아주 건강한 고량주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만 금문도 대도 고량주는 향과 물을 전혀 타지 않았기 때문에 독한 술을 힘들어 하시는 여성분들은 다른 위스키와 마찬가지로 하이볼로 드실 수 있고 순수한 수수의 향을 음미하시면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목넘김이 좋기 때문에 한 번도 안 드신 분은 계실지언정 한 번 드시고는 계속 드실 수밖에 없는 그런 순수한 곡주의 향을 느끼면서 58도가 전혀 독하지 않다고 느끼실 수 있게 목넘김이 좋은 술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고량주 저희 소비자분들이 어디에서 좀 접할 수 있을까요?
저희 홈페이지 www.taidao.co.kr에 들어가시면 공급되고 있는 중국집과 음식점, 판매점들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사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대만 금문도 대도고량주 제가 독자분들 대신해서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병도? 굉장히 은은하고 지금 부드러운 향이 나는데요. 한번 시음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도수가 38도라고 하는데요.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럽고 그 발효주라 그런지 정말 그 특유의 은은한 향이 입안에 확 퍼지는 것 같아요. 여성분들도 아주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고량주네요.